아멘. 네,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리겠습니다. 우리 옆 사람과도 인사하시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네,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은혜, 갚을 길 없는 은혜, 한량없는 은혜 찬송인데요. 우리 하나님께 받은 그 한량없는 은혜 늘 기억하시고 또 영광 돌리며 살아가시는 또 이 예배가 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 오늘은 갈렙에 대하여 은혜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우리 갈렙은 잘 아시지만 다시 세우시는 데 쓰임 받았던 사람이라는 그런 관점에서 한번 함께 나눠보려고 합니다. 다시 세우실 때 하나님의 그 다시 세우실 하나님의 은혜가 있을 때요, 그때 쓰임 받는 사람이 있고 쓰임 받지 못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아, 이스라엘이 애굽의 시대 또 광야의 시대를 끝내고 아, 가나안 땅의 시대를 열어갈 때 갈렙이 어떻게 쓰임 받았는지 아, 함께 살펴보고 은혜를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아, 일단 갈렙을 이야기하려면 아, 열두 정통, 정탐꾼에 대해서 먼저 이야기를 해야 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모세가 강, 광야에서 가데스 바네아라는 그 땅에서 가나안 땅으로 열두 정탐꾼을 보낼 때 그때 갈렙이라는 사람이 처음으로 등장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민수기 십삼 장 일 절에서 십육 절 말씀인데요. 제가 다 읽지 않고 앞부분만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사람을 보내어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주는 가나안 땅을 정탐하게 하되 그들의 조상의 가문 각 지파 중에서 지휘관, 지휘관 된 자 한 사람씩 보내라. 모세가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바란 광야에서 그들을 보냈으니 그들은 다 이스라엘 자손에 수령된 사람이라. 이렇게 하면서 사 절부터 쭉 이제 각 지파의 그 이제 그 어 이제 선발된 정탐꾼들을 소개하고 있는데요. 제가 표로 준비를 해왔습니다. 아, 루벤 지파부터 이제 표를 한번 보여주시면 루벤 지파부터 루벤, 시므온, 유다, 잇사갈, 에브라임, 베냐민, 스불론, 요셉, 단, 아셀, 납달리 각 지파에서 각각 뭐 삼무아부터 쭉 이제 그 이제 나와 있는데요. 어, 유다 지파의 갈렙, 또 이제 에브라임 지파의 여호수아가 원래 이름은 호세아인데 여호수아로 모세가 이름을 고쳐 주었습니다. 이렇게 어, 이제 눈의 아들 여호수아는 에브라임 지파 사람이었고 여분네의 아들이라고 소개하고 있는 갈렙은 유다 지파의 사람이었고 어, 정탐꾼에 이제 뽑힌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들이 이제 각 지파 중에 지휘자가 된, 아, 지휘, 지휘관이 되었던 사람이었다. 또 삼 절에서는 어, 이스라엘의 수령이 된 사람들이었다라고 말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갈렙이 유다 지파의 지휘관 중에 하나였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어, 왜 그 지휘관이라고 말을 하냐면 광야 시절에 이스라엘은 이미 전시 태세를 갖추고 있었습니다. 제가 그림을 한 장 갖고 왔는데요. 어, 시내산에서 어, 그림 한번 보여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성막을 지었습니다. 그래서 성막을 짓고 그 다음에 그 이제 진을 치죠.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쳐, 이렇게 이제 잠시 머무를 때는 진을 치는데 동서남북으로 세 지파씩 이렇게 이제 진을 쳤습니다. 그래서 성막을 중심으로 저렇게 동서남북으로, 북쪽은 단, 아셀, 납달리, 남쪽은 루벤, 시몬, 갓, 동쪽은 유다, 잇사갈, 스불론, 서쪽은 에브라임, 므낫세, 베냐민 지파가 이렇게 진을 쳤습니다. 그런데 이동할 때도 저런 형, 저런 그 어 이제 그 진, 저, 저 모습으로 그대로 이제, 이제 이동을 했기 때문에 저거는 어떻게 보면 그냥 그 전에는 시내산 오기 전에 쭉 그냥 어 이렇게 아마 뭐 우리가 영화 같은 데도 보면 막 이렇게 형식 없이 쭉 이렇게 밀려가는, 몰려가는 모습을 볼, 볼 수가 있었는데 시내산 이후에는 저런 모습으로 이제 이동을 했습니다. 저거는 이제 그냥 이동하는 게 아니라 진격하는 거죠. 이게 전투 태세를 갖추고 진격하는 그런 어, 형태를 갖추고 시내산에서 출발을 했고 가데스 바네아까지 쭉 곧장 도착을 했습니다. 그러니 이미 지파별로 군대 조직을 갖추었기 때문에 지파별로 어, 지파별로 지휘관들을 세웠을 것이고 어, 갈렙이 그 유다 지파의 지휘관 중에 하나였다라는 것이죠. 아, 그런데 민수기 십삼 장에서는 이 갈렙을 그냥 여분네의 아들이라고만 소개하고 있는데 오늘 본문 여호수아서 십사 장 육 절에 보면 그니스 사람 여분네의 아들 이렇게 소개를 하고요. 아, 민수기 삼십이 장 십이 절에도 보면 그나스 사람 여분네의 아들 이렇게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그니스와 그나스는 사실 같은 말입니다. 이제 그니스라고도 했고 그나스라고도 했는데 이제 같은 말입니다. 그러면 이게 무슨 뜻일까요? 이제 그나스 사람이었다라는 거죠. 어, 그나스 사람 여분네 아들이 갈렙인데 그러면 이제 이스라엘 사람은 아니었다라는 겁니다. 원래 이스라엘 사람이 아니었다라는 거죠. 그러면 그나스 사람은 누굴까요? 어디서 온 사람들일까요? 요즘 욥기를 우리가 묵상하고 있는데 그 욥의 세 친구들에 대해서 지난 지지난 주일에 한번 함께 나눴었습니다. 그때 데만 사람 엘리바스에 대해서 이제 우리가 이야기를 나눌 때 데만 사람 엘리바스가 에서의 자손이었다 이렇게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창세기 삼십육 장 십오 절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십오 절 십육 절 말씀입니다. 에서 자손 중 족장은 이러하니라. 에서의 장자 엘리바스의 자손으로는 데만 족장, 오말 족장, 스보 족장, 그나스 족장, 족장과 고라 족장, 가담 족장, 아말렉 족장이니 이들은 에돔 땅에 있는 엘리바스의 족장들이요 이들은 이들은 아다의 자손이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결국 그 이제 누구냐 하면 그 에서의 장자가 엘리바스였고 엘리바스의 아들 중에 그나스라는 사람이 등장을 합니다. 아, 결국은 이 사람들이 어, 에서의 후손이라는 거죠. 에서의 후손이고 에서의 장자였던 엘리바스의 아들 중에 그나스가 있었고, 그나스 사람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은 그나스의 자손, 어, 그리고 에서의 자손이라는 거죠. 어, 결국 그들이 다 에돔 땅에 살았다. 그러니까 에돔 족속이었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갈라, 갈렙은 그나스 사람, 이제 에서의 후손, 에돔 족속이었다. 그러니까 에돔 족속 중에서 그나스의 그 후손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결국은 에서의 장자 엘리바스의 후손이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요. 그러면 이 갈렙 그리고 그의 아버지 여분, 아, 여분네가 언제부터 이스라엘 이 자손들 가운데 들어와 있었을까? 두 가지 정도의 우리 추측을 해볼 수 있습니다. 요셉 시대에 가뭄이 들었을 때 아마 이 그 에돔 족속들도 이제 목축을 했을 것이고, 그러면 이제 그때도 그들도 가뭄을 들었을 테니까 야곱의 가족들이 애굽으로 이주해 갈 때 이제 아마 그 무렵에 같이 이주를 해 들어가서 어 그렇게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섞여 살았을 가능성이 있고요. 아니면 출애굽한 후에 이스라엘 민족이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려고 광야를 지날 때 그때 그 무리에 합류했을 가능성도 있는데 사실 정확하게 나오진 않습니다. 그런데 가데스 바네아에 도착한 것은 가데스, 가데스 바네아에서 정탐꾼을 보냈던 시기는 출애굽을 하고 난 뒤에 얼마 되지 않았을 때입니다. 출애굽하고 시내산에 왔을 때 한 일 년 정도 머물렀다가 이제 가데스 바네아로 가는데 이게 곧장 갔기 때문에 출애굽을 하고 이 년이 채 되지 않은, 한 이 년도 안 된 그 시점이었는데 그때 이미 유대 지파의 지휘관이 이제 갈렙이 되어 있었다라는 것은 광야 시절에 합류하기에는 너무 시간이 짧죠. 광야 시절에 했는, 합류를 했는데 유다 지파 지휘관이 되었다는 것은 조금 어, 이건 너무 시간이 짧다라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는데요. 출애굽기 십이 장 우리 삼십칠 절에서 삼십팔 절 출애굽할 때 당시를 한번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라암셋을 떠나서 숙곳에 이르니 유아 외에 보행하는 장정이 육십만 가량이요 수많은 잡족과 양과 소와 심히 많은 가축이 그들과 함께 하였으며, 그러니까 이미 어, 출애굽할 때 이스라엘 민족만 출애굽한 게 아니라 수많은 잡족들이 같이 출애굽을 했습니다. 아마 그들도 아마 이제 타민족인데 같이 이제 나왔다라는 거죠. 아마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노역을 하던 노예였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을 할 때 같이 얼른 따라 나왔을 것으로 보고 있는데, 어, 갈렙은 이미 그때 그 무렵 이미 유다 지파의 중요한 위치에 있었을 겁니다. 그러니 그냥 잡족 중에서 그냥 딸려 나올 정도가 아니라 이미 어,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 안에, 유다 지파 안에 어느 정도의 위치를 이미 차지하고 있었을 것이다. 그러면 어, 이제 갈렙이 이제 애굽에서 산 지 오래됐으면서
됐으면서 이스라엘 자손의 이미 민족 가운데 들어와 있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아마 양자처럼 유다 지파 안으로 들어온 사람이었다라고 그렇게 보고 있는데요. 그러니까 이제 에서의 장남이고 엘리바스의 후손이었기 때문에 하나님을 알았죠. 그래서 이제 그 애굽에서 유다 지파에 이제 들어와 있던, 그래서 꽤 높은 위치에 올랐던 그런 사람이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 이제 갈렙은 이스라엘 출신은 아니지만, 이스라엘의 자손은 아니지만 유다 지파의 지휘관으로 큰 역할을 이제 어느 정도 위치가 있었고 큰 역할을 하고 있었고, 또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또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 시대를 열어가는데 그런 쓰임 받게 된 그런 인물이었다라는 거죠. 어쩌면 갈렙은 에서의 후손이기 때문에, 에돔 족속이기 때문에 이제 그 애굽에서 출애굽, 출애굽하고 난 다음에 에돔 땅으로 가서 살아도 됐습니다. 왜냐하면 자기 민족한테 가서 살아도 됐을 겁니다. 이제, 어, 이제 출애굽을 하게 됐으니 이스라엘 백성들 덕분에 애굽 땅에 에, 에돔 땅에 들어가서 자기들 백성들하고 살 수도 있었지만, 그런데 어, 이 갈렙은 그 에돔을 택하지 않았습니다. 이스라엘을 택했다라는 거죠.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그 역할을 택했고 거기에 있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호수아를 도와서 새로운 나라를 세우는데, 가나안 땅을 차지하는데 힘을 보탰던 사람이었다라는 거죠. 마치 이제 제가 준비하다 보니까 아, 이 생각이 나더라고요. 신라 시대에 어, 통일할 때 아, 김춘추를 도왔던 아, 유명한 장수가 하나 있었죠. 아, 김유신 장, 장군인데, 아, 김유신은 신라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금관가야 출신이었죠. 하지만 아, 같이 김춘추를 도와서 통일 신라를 이루었고 큰 업적을 남겼던 사람인데, 갈렙이 아 이런 김유신 같은 사람이 아니었겠나, 아, 이제 여호수아를 도와서 이스라엘 땅, 이스라엘 사람들이 가나안 땅을 차지하는데 힘을 보탰던 사람이 아니었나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아, 사실 두 정탐꾼만 살아남았는데요. 그런데 여호수아는, 그 중에 여호수아는 지도자가 되었어요. 이스라엘 전체의 지도자가 되었는데, 갈렙은 어쩌면 유다 지파의 한쪽 지역 그냥 헤브론 정도만 차지하는 상대적으로 아주 작은 역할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사람으로 있었습니다. 아마 그 이유가 이스라엘 자손 출신이 아니었기 때문이 아니었을까라고 짐작해 볼 수가 있는데요. 하지만 갈렙은 연연하지 않았어요. 그것에 자기가 어, 나도 정탐꾼 두 정탐 중에 하나였는데 어, 이제 여호수아처럼 얼마든지 나도 큰 역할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이제 그러지 않았다라는 거죠. 아, 서운해하거나 욕심도 내지 않았습니다. 자신의 역할, 자신이 감당해야 되는 역할을 어, 해줌으로 말미암아 여호수아에게 힘이 되었을 뿐만 아니라 또 이스라엘 전체에게 본이 되는 그런 역할을 감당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자기 역할을 충실히 했죠. 자기의 자리에서 자기 역할을 충분히 감당함으로 유다 지파의 그 이제 분배받았던 그 땅, 헤브론 땅을 차지했고 그 땅에 유다 지파 사람들이 살 수 있도록 그렇게 길을 열어줬던 사람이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다시 세우고 새 시대를 열어갈 때 이런 갈렙 같은 사람이 필요한 것이죠. 자신의 역할에 최선을 다하는 사람, 어, 다른 사람과 비교하지 않고 내가 할 수 있는 일, 내가 맡은 일에 최선을 다할 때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 칭찬받는 길이고 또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길이고 다른 사람들에게 본이 되는 길이라는 것을 우리 이 갈렙을 통해서 볼 수가 있는데요. 우리 교회도 이제 다시 세워질 것이고 또 코로나 이후에 또 우리가 회복되도록 나아갈 텐데 하나님이 허락하신 그 산지, 우리 교회를 위해서 하나 예비하신 그 땅을 향해 나갈 텐데 이 갈렙처럼 내가 맡은 역할, 어떤 직분이든 상관없습니다. 어떤 역할이든 충실히 감당할 때 충성되게 우리 갈렙이 감, 갈렙이 감당했던 것처럼 그렇게 감당해서 나갈 때 하나님께 칭찬받을 것이고 또 그것으로 인하여 우리 교회 전체가 어떤 큰 힘을 받을 것이고 또 본이 되는 그런 저와 여러분 되실 줄 믿습니다. 이 갈렙처럼 내 역할에 충실하고 어떤 다른 역할보다는 정말 하나님이 맡기신 일에 최선을 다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셔서 하나님이 주신 은혜와 복을 누리는 이 갈렙 같은 사람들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 그런데요, 오늘 본문에 보면 갈렙의 나이가 아주 상세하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데요. 여호수아서 십사 장과 십, 아, 십사 장 칠 절과 십 절 말씀입니다. 내 나이 사십에 사십 세에 여호와의 종 모세가 가데스 바네아에서 나를 보내어 이 땅을 정탐하게 하였으므로 내가 성실한 마음으로 그에게 보고하였고 이제 보소서 여호와께서 이 말씀을 모세에게 이르신 때로부터 이스라엘이 광야에서 방황한 이 사십오 년 동안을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나를 생존하게 하셨나이다. 오늘 내가 팔십오 세로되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정탐꾼으로 갈 때 나이가 사십 세였고 지금 가나안 정복을 이제 사십 년 지나고 했지만 정복하는 전쟁이 한 몇 년 지나서 팔십오 세가 되었을 때 그 땅을 분배받게 되었는데 그 여호수아에게 그렇게 말을 하는 거죠. 어, 헤브론 땅, 모세가 약속한 대로 그 땅을 나의 기업으로 달라고 말을 합니다. 어, 사실 여호수아를 제외하고는 최고령의 장수였을 겁니다. 이미 같이 갔던 어, 그런 정탐꾼들은 다 죽었고 광야 일 세대들은 다 죽었고 광야 이 세대들만 이제 나아갔는데 어, 모세도 죽었고 여호수아와 갈렙밖에 남지 않았으니 아마 최고령의 나이였을 겁니다. 그런데 이 갈렙은 나이에도 연연하지 않았습니다. 팔십오 세가 되어도 가나안 땅, 팔십오 세 되어서 가나안 땅 정복할지 몰랐죠. 그렇게 긴 시간이 지날지 몰랐는데 그런데 어, 갈렙은 그 사명 감당하기 위해서 그때까지 기다렸고 준비했던 것입니다.
어쩌면 이제 그럴 수도 있었을 거예요. 여호수아에게 아, 나 이제 나이가 들어서 내가 그 이 저 산지를 내가 하기는 어렵다. 그러니 어, 내가 감당할 수 없다라고 말할 수 있지만, 그런데 갈렙은 그러지 않았습니다. 그때 약속한 그 산지를 내게 달라. 그때나 지금이나 똑같다. 네, 나는 똑같이 출입할 수 있고 전쟁할 수 있다라고 그렇게 말을 하고 있는데요. 여호수아서 십사 장 십일 절 십이 절 말씀입니다. 모세가 나를 보내던 날과 같이 오늘도 내가 여전히 강건하니 내 힘이 그때나 지금이나 같아서 싸움에나 출입에 감당할 수 있으니 그날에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이 산지를 지금 내게 주소서. 당신도 그날에 들으셨거니와 그곳에는 아낙 사람이 있고 그 성읍들은 크고 견고할지라도 여호와께서 나와 함께 하시면 내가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들을 쫓아내리이다 하니. 아멘. 그러니까 어, 헤브론 땅이 어, 약속받은 땅인데 그 땅은 아낙 자손, 그러니까 거인 족속이 차지하고 있는 땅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거인이 한두 명 있는 게 아니라 골리앗 같은 장수가 블레셋에 있었는데 그 장수 하나 때문에 사울 군대가, 사울의 군대가 제대로 싸우지도 못했는데요. 근데 이 헤브론은 이 아낙 자손, 거인들이 다 그냥 차지하고 있는 거예요. 다 거인이 다 거인. 그러니 이게 사실은 싸우기가 쉽지 않죠. 거기다가 산지의 성읍입니다. 산지는 산지에 성이 있으면 그 성은 탈환하기가 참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성읍도 산지고 거인 족속들이 차지하고 있으니 그 땅 차지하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어, 왜 이제 그걸 어떻게 알 수 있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분배를 받고 그 다음에 남은 땅들을 각 지파별로 이제 차지해야 되는데요. 어느 정도 차지하고 난 다음에 분배하고는 나머지들은 지파별로 그것을 차지해야 되는데 거인족들을 진멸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지파 사람들이 자기가 할당받은 그 분배받은 땅에 있는 거인족들을 다 진멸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니 사울 시대, 다윗 시대에도 골리앗 같은 거인이 여전히 살아 있었던 것이죠. 어, 또 산지 성읍들도 다 차지하지 못했습니다. 어, 한 예를 들면 예루살렘도 그 유다 지파에 있는 땅인데 그 예루살렘 성은 점령하지 못했어요. 너무 산지의 성읍이었기 때문에 여부스 족속들이 계속 차지하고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다윗 왕 때까지 그 땅은 계속 어 이제 사사 시대, 사울 왕 시대까지 계속 어 그 여부스 족속이 예루살렘 성을 차지하고 있었던 것이죠. 주변은 다 유다 사람들이 살고 있었지만 여부스 족속이 차지하고 있던 예루살렘은 차지하지 못했다라는 거죠. 다윗 왕이 이스라엘의 전체 왕이 되고 난 다음에 여부스 족속을 비로소 몰아내고 그 예루살렘 성을 수도로 삼게 되는데요. 그러니까 이제 갈렙이 팔십오 세 나이입니다. 그러니 야, 이제 내, 나, 내 나이가 지금 최고령인데 차, 조금 더 쉬운 성읍을 나한테 기업으로 달라. 그렇게 여호수아에게 얼마든지 요구할 수 있었을 겁니다. 그만큼 그만한 위치였고 그만큼의 어떤 그 요구를 할 수 있는 사람이었지만 갈렙은 그러지 않았다라는 거죠. 나이가 들었어도 그 사명 위해서 지금까지 사십오 년 동안 준비했고 저 산지의 땅, 거인들의 땅, 그러니까 성읍을 내가 차지하는 함으로 말미암아 이스라엘을 세우는데 내가 한몫하겠다. 내가 그거 감당하겠다. 내게 달라. 그거는 그 땅을 그냥 주는 게 아니죠. 그 땅을 내가 차지하겠다. 내가 저 땅을 점령하겠다. 몰아내겠다라는 것이죠. 어, 여호수아서 십사 장 십사 절에서 십오 절 말씀입니다. 헤브론이 그니스 사람 여분네의 아들 갈렙의 기업이 되어 오늘까지 이르렀으니 이는 그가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온전히 쫓았음이라. 헤브론의 옛 이름은 기럇 아르바라. 아르바는 아낙 사람 가운데서 가장 큰 사람이었더라. 그리고 그 땅에 전쟁이 그쳤더라. 아멘. 그러니까 갈렙이 그 가장 큰 아낙 사람이 사는 그 땅을 자기가 차지하겠다. 내가 그 땅을 점령하겠다라고 한 것이죠. 그래서 본을 보였고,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결국은 유다 지파 사람들이 그 주변의 모든 성읍들을 차지하게 되었고, 결국은 상징적으로 그 땅에 전쟁이 그쳤다. 결국은 이 갈렙의 어떤 그런 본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땅들을, 자기 지파의 땅들을 차지하고 그 땅을 다 가나안 땅을 차지하는 그런 이스라엘의 새로운 시대를 여는데 큰 몫을 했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다시 세우실 때 이런 갈렙 같은 사람을 찾고 계시죠. 어, 준비된 사람, 또 기꺼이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쓰임 받을 그런 사람을 하나님은 찾으십니다. 내가 할 수 있는 역할이 있을 것이고요. 내가 맡은 어떤 역할을 또 최선을 다하는 그런 모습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찾고 계실 텐데, 우리 교회가 이제 코로나 이후에 다시 세워질 겁니다. 그럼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뭔가, 내가 할 수 있는 일을 내가 감당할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을 하나님이 찾으실 겁니다. 또 코로나 이후에 하나님이 또 회복시키실 때 그렇게 또 쓰임받는 갈렙처럼 자기 역할을 감당하며 쓰임받는 그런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출신도 중요하지 않고 나이도 중요하지 않고 직분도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냥 하나님은 갈렙처럼 헌신되고 준비된 자를 하나님이 쓰실 겁니다. 그런데요, 그러면 날 때문에, 그런 헌신된 갈렙 같은 나 때문에 공동체가 다시 세워질 뿐만 아니라 이 갈렙 때문에 갈렙의 가족, 갈렙의 공동체, 갈렙의 그런 지파 사람들, 갈렙의 그 후손들이 그 땅을 차지하는, 그 헤브론이라는 그 귀한 땅을 차지하는 그런 역할을 해주었던 것이죠. 그러니 하나님께 헌신하는 우리를 통해서 공동체가 세워질 뿐만 아니라 내 가족 또 내 후손들이 그 복, 갈렙이 받았던 복을 우리도 받게 될 것이고 또 우리 후손들이 나 때문에 그 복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쓰임 받으면 그 복, 공동체뿐만 아니라 우리의 가정과 사업을 통해서 하나님이 부어주실 것이고 우리가 하는 모든 일에도 하나님의 은혜가 넘칠 줄 믿습니다. 이 갈렙처럼 어려운 시기에 그 갈렙 같은 역할 감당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기업을 차지하고 또 그 기업을 우리 자손들에게, 우리의 후손들에게, 또 우리의 믿음의 다음 세대들에게 물려주는 그런 믿음의 사람들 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오늘 우리 아까 찬송, 마지막 찬송 우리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한번 찬송하고 기도하면 좋겠는데요. 우리 갈렙하면 이 찬송이죠. 우리 찬송 한번 부르고 우리 코로나를 위해서 또 우리 다시 세우시는 또 은혜를 위해서 우리 한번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우리 찬송하시겠습니다. 가사 좀 띄워주세요.
네, 자막 좀 띄워주세요. 주님이
주신 땅으로
한 걸음씩 나아갈 때에 수많은 적들과 견고한 성이 나를 두렵게 하지만 주님을 신뢰함으로 주님을 의지함으로 주님이 주시는 담대함으로 큰 소리 외치며 나.